제이디씨와 함께하는 이천이십오 년도에 한 해 마무리할 수 있는 시간을
우리 제이디씨가 이제 멈춰져 있지 않고 끊임없이 자기 혁신을 했고,
주변의 돌봄 여력이 부족한 직원들의 육아 고충을 해결해
두 번째는 부서 원팀 제이의 에이전시 조직입니다. 기존에는 실무자 두 명이 준비하는 강의
공공적 가치와 성과로 이어지는지 지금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.
코스닥 상장 일 호 기업이 나오기까지 그 과정을 통해
의식하지 못한 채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의 혜택을 누리고 있습니다.
에이아이 엘엘엠을 코딩 조력자로 활용하여 직접 시스템을 개발함으로써
우선 저희가 파악한 현황 및 문제점을 시작으로 이제 면세업계 침체에 따라
제주도의 미래가 밝겠구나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.
이천이십오 년 마무리하시고요. 다가오는 새해에도 더욱더 건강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외치겠습니다. 메리 크리스마스!